어렵고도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제는 대충 뭐 의도는 다 파악되어 있습니다. 두 명의 이제 브레인들이 피트 나바로라는 사람하고 스티브 미란이라는 양반입니다. 둘 다 이제 하버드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은 사람인데요. 피트 나바로는 뭐 전형적인 보수주의자입니다. 피트 나바로의 책을 보면은 일단 앞으로의 미국의 주된 적이라 그럴까요? 하여튼 극복해야 할 대상은 중국으로 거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을 잘 우방으로 삼아서 이제 같이 협력해서 하여튼 중국과 대결해야 된다. 이게 이제 피트 나바로의 생각이고요. 그게 이제 트럼프의 생각하고도 큰 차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생각은 보통 알고 있었던 것이고요. 이제 스티븐 미란이라는 친구가 작년에 이제 자기 고객들로 대상으로 해서 이제 가이드라인이라는 보고서를 하나 냈는데 그게 아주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지금 관세 정책이라든지 달러 약세의 컨셉이 여기 다 들어있는데요. 어려운 부분을 쉽게 이야기하기가 <laughs> 만만치는 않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하면서 경상수지 흑자를 내면서 외환보유고를 달러로 이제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달러 수요가 많아졌죠. 그러니까 달러가 강세가 됩니다. 그런데 어 미국의 경상수지나 무역수지를 보면은 적자이거든요. 달러가 약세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달러가 강세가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달러가 강세가 되는 것은 외환보유고에 따른 수요 때문에 그런 것이지 실물적으로 경상수지 흑자를 반영하지 못한 것이다. 이게 과거에는 미국이 견뎌낼 수 있었는데 이제 중국이라든지 인도라든지 다른 나라의 경제가 커지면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같은 경우 미국 지디피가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는데 요즘 이십오 퍼센트 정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비중이 조금씩 조금씩 더 줄어들 텐데 이제 미국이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부분이 자기들의 재정수지 적자로까지 연결되었다고 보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제 고쳐야 되겠다는 것인데 쉽게 말하면은 이제 보고서는 이렇게 복잡하게 적어놨는데요. 세계 경제 규모가 되게 커지면서 달러의 패권을 계속 유지하려다 보니까 이제 비용이 많이 드니까 우리 달러 때문에 너네들이 얼마나 편안하게 거래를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그 비용 좀 우리한테 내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냥 비용을 인컴으로 소득으로 얼마씩 내라고 그러면은 오히려 낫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깡패처럼 되니까 관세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활용하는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가격 구조가 왜곡됩니다. 경제학에서 제일 싫어하는 것이 인위적으로 가격 구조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뭐냐? 관세를 때리면 가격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가격을 구조를 왜곡시키면서 무역 구조까지 바꿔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경제학자들이 보기에 그 부작용으로서 좀 우려하는 바이고요. 그래서 달러화도 이제 약세를 시켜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관세도 이제 때려가지고 무역수지 적자, 경상수지 적자 이 부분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재정수지, 적자 부분도 좀 해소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그 포인트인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크게 보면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미국 경제 규모에 비해서 세계 경제 규모가 계속 커지고 우리의 달러라는 기축통화를 계속 유지하게 하려니까 이 코스트가 많이 들어서 더 이상 미국이 감당하기 힘들다. 너네들이 관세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비용을 좀 내라는 것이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도 들어갑니다. 그 일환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이제 큰 하나의 구조인 것이고요. 또 하나의 이제 구도는 이제 대중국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관세를 이번에 이제 보편관세와 상호관세를 때렸지 않습니까? 십 퍼센트 보편관세하고 이제 상호관세는 각국마다 다르게 때리는 것인데 중국에 대해서는 이제 확 높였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어, 중국이 타겟인 거죠. 어, 그렇게 높였다가 이제 희토류라는 것이 있고, 중국 입장에서 이제 반도체를 자기들이 조달해야 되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지금 잠깐 홀딩된 상태입니다. 홀딩된 상태이지 이게 해결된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런 큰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달러의 패권이라든지 기축통화의 패권을 지속 가능하게 유지를 해야 되겠다는 것과, 그 다음에 거기에 가장 도전하는 나라가 중국이니까 중국을 하여튼 한풀 꺾어야 되겠다는 것. 이 두 가지가 그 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구조적인 문제는 이미 많이 이야기됐습니다. 뭐 가계부채도 그렇고 인구구조도 그렇고 어, 이런 것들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자영업자라든지 내수 문제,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무역 구조의 변화. 피터 자이안이라는 사람이 세계 경제의 변화에 큰 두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하나가 이제 탈세계화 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인구 고령화입니다. 이 두 가지 변화에 가장 강력한 나라가 미국이라고 자기는 주장을 하고요. 가장 약한 나라가 한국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고령사회 인구구조 가장 약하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수출 수입이 지디피 대비 비중에서 이제 거의 뭐 탑에 속하니까요. 그러니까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인 문제는 우리나라는 사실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은 총재께서도 항상 장기 저성장 이야기를 했는데요. 장기 저성장이라는 뜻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은 구조적으로 저성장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는 이제 그런 실물 경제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식시장의 일 년, 이 년은 그런 실물 경제하고 관계없습니다. 음, 그것은 유동성이 좋으면은 올라가는 것이고요. 수급이 좋으면 올라가는 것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올 초에 많은 이제 주식 전문가들은 올해 우리나라 시장이 훨씬 좋을 거라고 보았습니다. 그거는 이제 수급이 좋을 것이기 때문에요. 지난 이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년 이때 보면은 돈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으로 안 들어왔어요. 모두 채권시장, 해외 주식시장 이렇게 다 흘러 들어갔는데, 보시면은 미국 주가도 많이 올랐고 환율도 그 당시 천사백오십 원이고 하니까 저 시장에 돈이 들어갈 수가 없죠. 우리나라 시장으로 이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급 면에서 우리나라 시장이 좋다고 보았기 때문에 그 당시 볼 때도 한 이천구백 원 간다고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그 기대감이 이제 플러스 된 것이죠. 그게 이제 value 프로그램이라든지 상법 개정, 지배구조 문제 이런 것들이 개선되면은 거기에 따른 어느 정도의 플러스 알파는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부분 관련된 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대형주 중에서도 좀 옆을 기고 있던 것들이 오르는 바람에 주가가 이제 그렇게 오른 것 같고요. 당분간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적으로도 지속적으로 좋을 것인가 하는 것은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제 capital allocation입니다. Capital allocation은 결국 무슨 뜻이냐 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자기 자본으로 가지고 있는 자본을 어디에 투자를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사실은 주가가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알오이가 낮습니다. 알오이가 왜 낮으냐? 많은 어, 자기 자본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자기 자본을 capital allocation이죠. 자기의 자본을 배치를 아주 비효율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당으로 어느 정도 돌려주는 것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차적으로 문제 해결책이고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결국 기업들이 자기의 자본, 캐피탈을 혁신적인 곳에 allocate 해가지고 리스크를 taking하면서 리턴을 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구조적인 문제 중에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보신다면 우리나라는 capital allocation을 육십 년대부터 보시면 꽤 첨단 산업에 했습니다. 농업에 capital allocation을 한 게 아니죠. 우리나라는 뭐 수산업 이런 데 한 것이 아니라요. 칠십 년대는 중화공업에 했습니다. 부가가치가 상당히 큰 것이죠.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팔십 년대 초에 반도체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일본이 반도체를 잡고 있을 때 바보짓이라 그랬어요. 만들면 진다고 생각했는데요. 우리는 그게 이제 반도체법 만들면서 반도체를 육성했는데 마침 그때 이제 미국이 일본의 반도체 산업을 공격하면서 우리가 이제 자기의 노력이 있으니까 운도 따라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년대 들어가서는 아이티 쪽을 선행 투자했죠. 그 어떤 나라보다도. 그래서 우리나라는 capital allocation을 상당히 효율적으로 해왔습니다. 부가가치가 높은 곳에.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지디피도 낮을 때고 어떻게 보면 기술력도 부족한 때인데도 불구하고 나름 첨단이고 부가가치가 높은 곳에 capital allocation을 했던 것이고요. 그게 지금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은 이미 이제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오천 달러 수준을 갔는데 여기에서 이제 capital allocation이 약한 겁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뭐 우리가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뭐 데이터라든지 뭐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 바이오라든지 이런 부분에 이제 allocation을 훨씬 많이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몇 년 동안 잠깐 주춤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몇 년 늦었는데요. 그동안에 중국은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정부가 바뀌면서 이 부분을 강조를 하니까 저는 이게 이제 잘 실현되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그래서 캐피탈이 그런 쪽으로 allocation 되고 성공적으로 allocation 된다면은 한 단계 더 점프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이 그걸 받쳐주는 부분이 이제 노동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capital allocation뿐만 아니라 allocate 된 캐피탈이 잘 움직이기 위해서는 노동시장이 잘 받쳐줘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노동시장의 시간 규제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유연하게 해주어서 캐피탈이 좀 더 장벽 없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이제 한 단계 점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중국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과학기술이라든지 이런 면은 탁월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요. 거기는 채광금 펴내면은 돈을 일단 부수를 수십만 부수를 찍어내니까 일단 혁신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가장 혁신의 첫 번째 필요 조건이 시장의 크기입니다. 시장이 크면 혁신이 일어나요. 중국은 그런 면에서 너무 유리한 것이고요. 미국도 혁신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스라엘이 혁신이 일어나는 이유는 이스라엘은 미국 시장이 자기 시장이기 때문에 혁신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중국은 당연히 그런 면에서 기술력이 이미 우리나라를 앞질른 기술력도 꽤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술력 면에서는 중국은 뭐 경탄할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최첨단 에이아이라든지 데이터라든지 뭐 이런 부분, 자율주행, 태양광 뭐 등등해서 이런 부분은 이제 압도적 부분, 우리보다 압도적이라기보다는 우리보다 이제 앞섰다고 보는데요. 저는 이제 중국에서 다만 이제 조금 바라보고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방금 말씀하신 거하고 관계가 비슷한데요. 이런 마이크로학의 기술이라든지 이런 면은 아주 이제 많은 투자를 해왔는데 전체 거시경제 안정성이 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중국도 부채를 많이 증가시켰습니다. 이 부채 부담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이 저렇게, 그 다음에 고령화 문제. 지금 이제 들어서게 됐거든요. 나이 많은 사람들의 이제 삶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 그 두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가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중국의 지디피를, 경제를 성장시키는 것에서 전체 지디피에서 가계 소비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라는 것입니다. 너무 낮은 거죠. 그러면 어떤 부분이 지디피를 성장시키는 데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은 뭐 정부 지출이 조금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비 투자, 건설 투자입니다. 건설 투자는 건물을 만들어내죠. 이게 이제 부동산 최근에 버블 꺼지는 걸로 한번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설비 투자는 결국 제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전기차 엄청 만들어내가지고 지금 이제 덤핑으로 밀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속될 것인가 하는 것이죠. 중국 정도의 경제 규모 크기라면은 자체 내에서 돌아가게끔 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 소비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인데 기축통화라서 이제 그런 면이 있는데요. 기축통화가 아닌 중국이라고 한다면은 오십 퍼센트는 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너무 낮다는 것이죠. 성장하다 보니까 그 기반이 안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해소될까 하는 그 불안정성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중국의 주식에 투자하더라도 중국의 지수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어, 섹터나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맞다고 보는 것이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거시경제 전체적으로는 그 지속 가능한 부분에서 좀 question 되는 면이 꽤 있는 반면에 기술력에서는 뛰어나니까요. 그래서 그런 쪽에 초점을 맞춰서 주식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 채권을 이제 삼분의 일씩 자기 연금 자산에 갖고 있고 그런 것인데, 제가 대충 아마 지난 삼 년 같으면은 이 세 개를 지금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대략 연평균 수익률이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 같으면 저는 충분히 양호하다고 보고요. 앞으로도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자산 배분이 그렇게 쑥쑥 변하는 게 아니니까요. 다만 이제 기대 수익률이 지난 삼 년 동안은 뭐 한 육에서 칠 퍼센트 했다면은 앞으로 한 삼 년 동안은 이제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조금 낮춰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미국 주식도 지난 삼 년 동안 많이 올랐고 우리나라 주식도 이천삼백, 사백에서 갑자기 삼천백, 이백 뭐 좀 있으면 또 올라가 버리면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서 수익을 또 그려낸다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저는 대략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조금 그렇게 기대 수익률을 낮추고 포트폴리오는 계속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것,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넘버원은 미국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작년 말이나 올 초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부담스러웠던 것이요. 이제 주가는 한 육천백 정도 에스앤피 오백이고, 그 다음에 환율이 한 천사백오십 원. 이것은 달러로 우리가 미국 주식을 사는 데 있어서 되게 비싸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하여튼 사면은 별로 유리할 게 전혀 없었던 상황이고요. 지금은 이제 천삼백오십 원, 육십 원 정도 환율이 좀 떨어졌고, 그 다음에 미국 주가는 뭐 그 정도 수준인데요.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그쪽을 가지고 계시는데 내년쯤 가서 예를 들어 환율이 이제 한 천이백 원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미국 주가도 좀 떨어지고, 그러면은 달러로 미국 주식을 사놓으시면은 그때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우리나라 주식 중에서 순환으로 막 올라갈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 이 지금 이제 올라간 종목 중에 이제 좀 더 소외받은 종목이 또 올라가겠죠. 이게 이제 순환으로 좀 쭉 올라가면은 이제 일단락되고, 다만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경제 구조를 얼마나 잘 개선하고 기업들이 리턴을 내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 단계에서는 이제 한 단계 올라가고 나면 조금 더 올라가고 나면은 조금 저항에 부딪히겠죠. 이제 그 정도까지는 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독일 주식도 물어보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제 주식시장이 좋은 것들이 막 튀어나오니까 이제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아, 저 주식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 수가 있는데요. 그거 이제 어느 나라가 앞으로 잘 될까 하는 것을 사실은 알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이 이게 이 많은 정보를 모을 수가 없습니다. 모으기가 힘드니까 그 전 세계 시장을 보고 어느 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할까 그걸 보려면은 진짜 이코노미스트들도 쉽지 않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보실 필요 없고요. 그냥 미국, 중국, 인도 이 정도로 보시고 미국은 지수만 그냥 쭉 하셔도 충분하고, 왜냐하면 오백 개 기업 대형 기업들이 워낙 다들 탄탄하기 때문에요. 그 지수만 하더라도 꾸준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제 최근에 오월 삼일 날 이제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올해 말까지 이제 벅셔 해서웨이 회장으로 남아 있을 텐데요. 워렌 버핏이 했던 이야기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비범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반드시 비범한 일을 할 필요가 없다입니다. 워렌 버핏이 이거를 자기의 삶을 통해서 모두 보여줬는데요. 워렌 버핏이 벅셔 해서웨이를 이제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가가 그때 대비해서 아마 육만 칠천 배가 됐을 겁니다.
그럴 겁니다. 아마 제가 만 육천 배인가 육만 칠천 배인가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저희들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됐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세계 시가총액 팔 위입니다. 그 위에 있는 기업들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것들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우디 아람코라고 이제 석유 국영기업, 그러니까 다 비범한 기업들이에요. 교과서에 없던 방법으로 부를 만들어낸 기업들인데, 워렌 버핏은 정말 평범한 방법으로, 비범하지 않은 방법으로 세계 시가총액 팔 위에 들어갔습니다. 그 세 가지 요인이 뭐냐 하면은, 첫 번째가 워렌 버핏은 주식을 가졌어요. 두 번째가 capital allocation입니다. 그 주식을 어디에 배분을 했느냐. 워렌 버핏은 미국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미국에 배분을 했고, 그 다음에 자기의 원칙 하에서 몇 개의 소수 기업에 이제 투자를 했습니다. 그게 capital allocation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결국은 이제 장기 복리 투자입니다. 코카콜라를 천구백팔십팔 년인가 그때 이제 사천만 주인가 뭐 천사백만 주인가 제가 요즘 기억이 아리까리한데 차치하고요. 지금도 이제 이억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장기 투자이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한 것이니까요. 그게 이제 세 번째 방법입니다. 근데 사실은 개인들에게 있어서 제일 어려운 것이 세 번째입니다. 저는 이제 시간의 무게를 견딘다는 거 표현을 하는데, 워렌 버핏이 뭐 자기가 <clears throat> 이 차 대전 후에 미국의 주식시장은 좋았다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래도 어마어마한 변화가 많았습니다. 삶에 있어서 어려움들이 닥쳐왔던 것처럼 자기 투자 환경에서도 어려웠던 시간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 시간의 무게를 워렌 버핏은 견딘 것이죠. 견뎌서 이제 그걸 복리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개인들도 마찬가지 이 부분을 이제 잘 지키고 중간중간 뭐 또 시장은 변할 겁니다. 그런데 삶에서 마치 그런 나의 삶에 닥쳐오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그걸 이제 그 시간의 무게를 이겨내지 않습니까? 투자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겨내셔가지고요.